형님, 제가 무사히 살아가면 살려드릴게요.
무사히 살아가면?
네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빵드랍이야. 네, 미션 실패.
충전이 필요해.
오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홀리 쉣, 나이스.
형 각인데
귀엽다.
선 유출로 드릴게요.
오케이. 바로 바꿀게요.
바로 세리프 살게요.
자제해줘, 누나.
음.
진짜 자제해줘.
음.
진짜 자제해줘.
음. 향수짜리 고스트 사는 거 아니라고 했거든.
일 라인은 반갑에 벽이 낫지 않나 싶긴 하거든요.
음.
오케이.
음.
어, 나도 못 참는다. 바로 셰리프 들어.
그래 그래. 응. 그냥 쫄지 말란 말이야. 어, 봐, 봐봐.
오케이.
저 새끼는 고스트 내가 이겨.
처리했어.
요. 진짜 이길 줄 몰랐다는 눈치인데?
이게 입에 배웠어.
어,
네, 어른이잖아요.
하나 처치.
아, 네.
어른이 없나.
야.
어, 뭐야.
나 헤이븐의 신이.
저도 총 먹으러 가게. 어머 좀 어머 좀 어머 좀 어머 좀.
말하자마자 죽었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